이용자가 많아지며 어디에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공유 모빌리티, 일상의 필수적인 이동수단이 되었는데요. 앱을 다운로드하기만 하면 모바일로 손쉽게 대여와 반납이 가능해 이용이 편리하지만 이로 인한 문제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명이 탑승하거나 인도를 달리는 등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는 사용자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목적지에 도착하면 인도를 포함해 아무 곳에 주차를 해 시민 통행을 방해하는 일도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시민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길 다니는데 킥보드가 아무 데나 주차돼 있고 널브러져 있어서 통행이 너무 불편해요.
원래 킥보드는 도로에서 타야 하는데 인도에서 타는 사람들 때문에 다칠 뻔한 적이 많아요.
최근 부산 해운대에서는 공유 전기 스쿠터 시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공유 스쿠터는 킥보드, 자전거와 마찬가지로 운전자를 직접 확인하지 않기 때문에 무면허로 운전을 하거나 여러 명이 함께 탑승해도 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또한 무게가 다른 모빌리티에 비해 무거워 통행을 방해하더라도 치우기 어려울 것입니다. 킥보드의 문제도 해결이 안 되는 상황에서 킥보드보다 부피도 크고 위험한 스쿠터가 문제가 되는 것은 불가피한 사실입니다. 올바른 공유 모빌리티 이용과 시민의 안전을 위해 공유업체의 책임을 강화하고 관련 법 제정이 필요합니다.